아, 왔다.
아, 왔다. 와.
아, 가자.
너무 힘들었어. 우리 일단 온천에 가자.
그래, 찜질방. 아니, 찜질방이래. 온천.
응.
아니, 목욕탕이라고 해야 되나? 좋았어, 이 층입니다.
야, 잠깐만 멈춰줘. 잠깐만, 잠깐만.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무엇이 필요한가요?
필요한 거 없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가지. 예약했어.
오케이, 오케이. 남탕.
근데 남탕이랑 여탕이랑 이어져 있는 건 아니?
어, 여기, 여기, 옷 갈아입는 곳은 다른 곳에서 해야 되니까. 오케이, 옷 갈아입었고.
남,
카운터에서 뭐 음식 같은 거 좀.
음식을 왜 사? 목욕탕 들어가는데. 아. 씻는, 씻는 거. 칫솔은 좀 이따가 사, 사자.
음, 나 음식만.
어, 그럼, 난 바가지, 비누, 대야, 샴푸, 타올, 비, 비, 비 사자.
음식만 살게.
근데 남자에서는 빗이 공짜던데, 원래?
그래? 자. <laughs> 몸무게 재보자, 우리.
가자. 그래. 자.
음, 이백구십!
<laughs>
나 재본다. 와, 백육십삼.
왜 너가 나보다 작지?
그러게.
야, 여기서 뛰어다녀 볼게. 아, 어, 넘어졌어.
오이, 호! 아, 나, 나도 넘어짐.
와.
자, 시- 잠깐만, 잠깐만 멈춰줘.
이제 씻자, 씻자.
응.
잠시만.
응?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어디 있지? 어디? 이야, 차!
오, 고마워. 물 아싸. <laughs>
바가지도 있다고!
그래, 고맙다.
어, 어, 그냥 물로만 죽여도 되나?
응, 그래도 되지.
샴푸, 샴푸 해주고.
나 음식을 너무 많이 샀다.
됐다.
아, 음식을 너무 많이 샀어. 오케이, 됐다.
어, 다시 썼다가 물이 안 꺼져.
너희천, 너희탕 너무 뜨거워요. 사십일 도래.
응?
나는 장미탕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 장미탕이나 아니면은 쑥탕이나?
장미탕 잠, 장미탕 잠수.
장미탕, 장수, 장수, 아니, 잠, 장수.
야, 근데 안, 앉은 채로 잠수.
어이, 휴.
예. 야, 이 상태로 이거, 이거 하면, 야, 이 상태로 이모티 하면 어떻게 되지?
그러게. 오니가 되어라! 절레절레. 어휴, 참 안 됐어요.
응? 뭐라 그러니?
아이, 잘 됐다고요.
나 왜 이래, 이거.
나도 날 수 있어.
야, 우리 차가운 데 가자.
오케이, 오케이. 냉탕.
누가 보니까 이거 예전에 막 던지고 놀던데?
뭘?
<laughs> 뭐 저거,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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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그랬었어? 그랬었나?
어떤 사람이 이거 던지고 놀던데?
기억이 안 나. 자, 여기에서 마사지, 물 마사지.
나 그쪽으로 들어가지지가 않아.
오, 오, 뽀글뽀글, 뽀글뽀글.
근데 나 진짜 어제 수영장 갔다 왔어.
진짜?
응.
음, 와, 좋다.
어, 어, 좋다.
어.
우리 이제 가자.
에, 벌써? 나 여기에서 엄청난 거 알아.
뭔데?
펄떡 뛸 수 있어, 여기서. 아, 그러면은, 여기 너무 춥다. 추우니까, 음, 하리보탕 가자, 여기는.
야, 여기서, 야, 이것 봐봐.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여기서 하면.
뭐야, 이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눕기 하면은 이런 거 할 수 있다.
하! 우리 여기 하리보탕에 좀, 있... 어, 뭐야, 여기 하리보탕 아니야. 나 이름이 없네.
여기 하리보탕 아닌 거.
없어졌다. 하리보탕이 있, 있었는데.
하리보탕, 야, 다 녹았는데, 젤, 아, 젤, 젤리 있는데?
우리 그러면은 여기 체온 그거 하자. 체온 유지실.
그래. 이, 체온 요시칠이, 아, 저쪽에 있구나. 어디 올라가?
후.
오. 아, 뜨겁다.
이게 뜨겁다고 이십칠 도인데?
와. 어, 이제 가자.
딱 적당하다. 응.
편집. 어, 다시 왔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새벽이야. 우리 자야 돼.
그래?
새벽에는 뭔지 알지? 라면.
<laughs> 잠깐만, 나 근데 음식을 좀만 더 사둘게.
응. 응.
한 개씩 더 살까 하는데 아닌가?
아, 그리고 다음에 제가 이 인형을 왜, 왜 들고 있는지도 공개할게요.
이번, 이번 편에 공개하는 거 아니었어? 이번은 사 편인데?
공개 안 해.
<clears throat> 오케이. 자, 다 구매했어. <laughs> 라, 지금. 자, 뜯은, 뜯고, 물 받고, 밀깨라면은 조리 중이야.
음, 오, 맛있다.
우리 새벽이니까 여기에서 우리 하룻밤 먹자. 이쪽.
야, 우리 도박하자. 아, 도박이래. 이거 하자.
도박? <laughs> 다, 그거, 오목, 오목, 오목이야, 오목.
바둑, 바둑. 오목, 오목하자.
라면, 나 라면 좀 먹고.
나 가나 초콜릿.
그거 가나 초콜릿. 응. 나 라면, 나 라면 좀 다 먹, 먹고 할, 해도 돼?
야, 오십, 십 로벅스 이렇게.
까지.
바둑을 하기로 했고요.
자,
해볼게요.
야, 너부터야, 너부터야.
싸! 여기다 둘.
오케이. 아, 이거 바둑 아니고 오목이라니까요.
어쨌든. 그만 막으세요.
돌이 다섯 개가 되면은 이기는 게임입니다. 저는 완전 수비로 가겠습니다.
이건 뭐야?
<clears throat> 완전 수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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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겼죠?
뭐야?
다섯 개가 되면 승리라고.
아니! 아, 알아. 어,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뭐야? 왜 안 나죠? 다시 켰고요. 엄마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멈췄었습니다.
어. 뭐야, 너 왜 거기 했냐? <laughs> 뭐야? 흠. 흠.
음.
흠.
응?
다섯 개 됐잖아.
야!
야, 너 그리고 인형의 정체 그거 말해준 다음에 인형 들고 다니는.
이 인형의 정체는, 인형의 정체는 제 목숨입니다. 여기 목숨 보이시죠, 여기?
아하! 자, 그러면은 오 편에서 만나요. 빠요!
그리고 여기 입이 다 인형 막아져 있는 이유는 입이 이렇게, 입이 이렇게 막아져 있는 이유는 얘네가 말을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그럽니다.
끝!
네, 다음 편에 제가 왜 산, 검정색 산타 모자를 쓰고 있는 건지도 공개할게요. 그럼 안녕!